박신혜, 소녀시대 수영 유리가 대학교 졸업식을 치렀습니다.
연구와 그리고 여러분들 교육에 대한
세 사람은 오늘 오후 2시 중앙대학교 예술대학 학위 수여식에 참석했는데요. 졸업식 현장은 미녀 스타들의 등장에 많은 취재진과 아시아 각국에서 몰려든 수백여 명의 팬들로 인산인해를 이뤘습니다. 블랙 롱코트에 스키니진을 매치한 박신혜는 환한 웃음과 함께 자랑스레 학위증을 꺼내들어 시선을 집중시켰고요. 수영과 유리는 무대 위 소녀시대와는 사뭇 다른 블랙 스커트를 선택해 단정한 느낌의 캠퍼스 룩을 완성했는데요. 활발한 연예 활동과 함께 모교의 홍보대사로 활동한 세 사람은 나란히 봉사 공로상을 받아 눈길을 끌었습니다. 중앙대 연극영화학부 08학번, 일명 황금라인으로 불리는 박신혜는 2008년 강하늘, 김범, 고아라 등과 함께 입학했는데요. 2013년 고아라 이후 두 번째로 학사모를 쓰게 돼 특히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박신혜는 대학 생활 중 지각 한 번을 안 했을 정도로 모범적인 학창 생활을 보낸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졸업 후 연기 활동 역시 모범적으로 이어갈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졸업식 당일 모델로 활동 중인 한 자전거 브랜드의 새 광고가 공개됐고요. 또 조정석, 엑소의 도경수와 함께한 영화 형의 개봉도 앞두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소녀시대 유리는 현재 드라마 동네의 영웅에서 배우로 활발히 활동 중인데요. 최근 유리의 드라마 촬영 현장에 수영이 커피차와 함께 깜짝 방문해 화제를 모았었죠. 가는 곳마다 시선을 집중시키는 여신 스타 박신혜, 소녀시대 수영, 유리.
예술대학 많은 교수님들께서 연구와 그리고 여러분들.
졸업 축하드리고요. 앞으로도 활발한 연예 활동 이어가길 응원하겠습니다.